안녕하십니까. 지난 이월 육일 현지 시간 새벽 네 시 십칠 분 튀르키예 동남부 가지안테프 인근에서 발생한 지진은 규모 칠 점 팔의 대형 강진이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번 지진은 이후에도 칠 점 오, 육 점 칠, 육 점 공 등 이후에도 뭐 이백팔십오 차례나 여진이 발생했고요. 이 여진의 대부분은 사에서 오 규모의 규모 육 이상도 네 차례나 된다고 합니다. 이래서 본진보다 여진이 더 공포스럽다고들 하죠. 지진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말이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타이완에서 있을 때 엄청난 뭐 지진을 수도 없이 경험했기 때문에 아, 이 말이 여진이 더 무섭다는 말이 사실 실감이 납니다. 자, 이런 여진은, 어, 튀르키예 남부를 지나는 동아나톨리아 단층대를 따라서 약 삼백 킬로미터에 걸친 지역에서 발생했는데요. 이는 뭐 남서부의 시리아 인접 지역까지, 그리고 시리아에서도 그렇고, 어, 동북부의 말라티아까지 이어지는 큰 지역으로, 어, 이번 지진의 여파가 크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대형 지진이 한번 발생하면 뭐 지진대의 단층을 따라서 지진 여파가 계속 전달되고 누적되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누적된 압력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 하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지진은 어디냐, 그리고 얼마나 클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어쨌든, 어, 튀르키예의 지진 피해는 사망자만 이미 삼만 오천사백십팔 명을 지금, 어, 이 시간에 넘기고 있고, 부상자만 십만 명이 넘었고, 네, 아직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뭐 셀 수가 없을 정도로 피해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얕은 곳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이번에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었는데, 소위 진원이라고 하죠. 진원이 얕으면 당연히 뭐 지상으로 전달되는 힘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게다가, 어, 미리 대비할 수도 없기 때문에 더 그, 그렇죠. 이번 튀르키예 지진도 진원은 십칠 점 팔, 아, 십칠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쓰촨성 대지진도 예전에 십구 킬로미터, 아이티 대지진은 십삼 킬로미터, 동일본 대지진은 이십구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십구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예, 지진은 무섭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특히 한 십칠에서 십팔, 십구 이 정도가 대부분이 지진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요. 이번 지진으로 튀르키예는 도로가 삼 미터 옆으로 밀려나거나 철로가 휘어졌고 비행장 활주로와 도로가 갈라지고 파괴되었으며 올리브 농장은 단층 파열이 되어 멀쩡하던 농장의 깊이 삼십 미터, 폭이 삼백 미터에 무려 길이가 삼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대형 협곡으로 변했습니다. 네. 소규모 피해까지 합치면 이번 단층 파열은 최대 사백칠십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튀르키예 곳곳에서 이런 피해가 발생했는데 한마디로 우리가 뭐 모래사장에 막대기로 길게 줄을 그어버린 것과 같은, 예, 정말 엄청난, 예, 피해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대형 지진에는 항상 전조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네, 지구촌 곳곳에서 대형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 박쥐떼나 까마귀떼 혹은 다른 새떼들이 평소보다 엄청나게 몰려다니면서 괴성을 지르는 이상한 행동이 관찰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듯이요. 새떼, 쥐떼, 물고기떼, 곤충떼 등등 대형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동물들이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것은 지진이 발생하기 이전에 발생되는 미세한 지진파, 즉 P파를 미리 감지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이제 과학자들의 의견이죠. 그런데 실제로 관측소의 지진 기록계에도요, 이런 지진파 중에서 가장 빠른 P파가 가장 먼저 기록된다고 하네요. 어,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얘기죠. 그러니까 동물들이 이런, 이런 그 지진파, P파를 빨리, 어, 알아듣는다는 얘기지. 예. 그 지금 중국에서, 어, 선양 쪽에서 심양 엄청난 그 새떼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공포스러운데 마침 또 이러다 보니 이월 십이일입니다. 중국의 국가지진국이 유라시아 지진대 지진 활동 증가와, 아, 중국 본토의 규모 칠 이상 지진 발생의 관계 분석 뭐 이런 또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강타한 이번 지진으로 삼 년 내에 중국의 규모 칠 내지 팔의 대형 강진이 발생할 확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 뭐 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 지진판을 보면, 어, 튀르키예가 아라비아판과 유라시아판이 만나는 지각판 위에 있고 중국도 유라시아판에 속하기 때문에, 어, 이번 튀르키예 지진이 지각 변동의 압력을 통해서 중국한테도 열, 물론 당연히, 어, 전달이 되죠. 그래서 특히 지진이 빈번한 중국의 윈난성, 쓰촨성, 칭하이성, 신장자치구 지역 이런 지역 등지에서는 최근에도 계속 뭐 사 내지 오, 오 내지 육 이런 대형 지, 이런 지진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규모 칠 이상의 대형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는 합니다.
어, 중국에서 지금 이것 때문에, 이 보고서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중국의 순스홍 지진연구원은요, 예, 지난 백 년간 중국에서 평균 삼 년 이내에 두 번의 규모 칠 이상의 지진이 계속해서 평균적으로 발생해 왔기 때문에 이번 국가 대, 국가지진국의 대지진 예고 삼 년 내 구십 퍼센트 이상 발생 논문은 사실상 별다른 것이 없으니 중국인들이 너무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 없다라고 또 환구시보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발생하면 사실 중국에서는 상당한 인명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특히 중, 어, 중국에서 지진을 자주 경험하는 지역의 사람들은 안심할 수가 없죠. 이 말에 대해서. 그렇다고 뭐 삼 년에 두 번씩 규모 칠 이상이 발생해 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또 이게, 어, 두려운 거 아닙니까? 어, 내진 설계도 제대로 돼 있지 않고, 아, 중국이 발전하면서 그런 걸 제대로 했을 리가 없죠. 그리고 그 내진 설계 같은 경우도 돈 주면 그냥 통과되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중국 인민들은, 어, 순수홍 지진연구원의 그, 어, 뭐 변명이랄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얘기에 귀담아, 어, 이 얘기를 귀담아 들을 수 없죠. 오히려 중국의 국가지진국이 발표한, 사실 그 말도 맞네. 뭐 삼 년 이내에 뭐 구십 퍼센트, 어, 가 넘는다, 가능성이. 그 뭐 삼 년에 두 번씩 했으니까. 예. 그런데 왜 이런 그 공포스러운 일이 생기느냐? 바로 각 지방에서 지금, 어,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자연현상, 새떼들이 막 몰려다닌다거나, 메뚜기 떼, 뭐, 혹은 뭐, 그 두꺼비나 개구리 떼, 혹은 뭐, 개미들도 막 이, 이동하고 등등 이런 여러 가지 인간이 잘 이해할 수 없는 자연현상들을, 어, 동물들의 이상 행동을 보면서 공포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어찌됐든, 아, 대지진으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당하고 있는 튀르키예, 그리고 희생자와 희생자 가족 여러분들께, 에, 명복을 빕니다. 예. 자, 중국이 지진이 발생하면 우리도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찌됐든 지금 화면에서 계속 보시다시피 저렇게 새떼들이 많이, 어, 이상 행동을 보일 때, 에, 우리도, 어, 지진에 대한 대비책이 어떨지, 내진 설계, 에, 이런 부분이 또 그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걸 한번 체크할 시점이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고 구독, 알림, 좋아요, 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